사계 십 기 정숙은 십 기 영자와의 카톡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영자는 정숙에게 자꾸 사람들한테 혼자 억울하다는 식으로 몰고 가지 않아주셨으면 좋겠다. 저도 말을 할 줄 몰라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다. 할 말이 있으면 직접 해주셨으면 좋겠다. 뒷담화한 것은 죄송하게 생각한다. 참다 참다 말한 거다. 여론몰이 계속하시면 저도 더 이상은 가만히 못 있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정숙은 이에 대해 제대로 알고 이야기하나? 여론몰이 한 적 없다. 증거 보내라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영자는 정숙이 십 기 영숙과 본인을 비판하고 정숙의 편을 드는 댓글에 대해 그렇네요 라고 답한 사진을 보냈는데요. 정숙은 이게 동조냐고 하자 영자는 부추기는 거 아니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죠. 그렇네요가 동의한다는 뜻 아니냐라고 말했습니다. 정숙은 영자가 본인의 뒷담화를 한 것이 방송에 나왔는데 왜 그러냐고 하자 영자는 전 하나도 안 찔리고 제 할 말을 했다. 정숙이 누가 잘못인지 올려보자고 하자 영자는 해보세요 그럼. 하나도 빠짐없이 캡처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영자는 정숙을 차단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숙은 네가 먼저 사과하고 조금 서운해요 라고 보내야지 사과는 없고 충고 경고하고 있네 라고 말했지만 끝내 일은 사라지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숙은 과거 본인의 편을 들어주는 댓글에 대해 그렇네요, 고마워요 등의 답을 했는데 영자는 이를 문제 삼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영자 싸가지 없다. 자기는 뒷담화 해놓고 정숙에게 할 말 있으면 직접 하라고 뒷담화하다 걸려서 당당한 척하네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영자는 정숙과의 언쟁 후 본인의 심경문을 올렸습니다. 저로 인해 불편한 감정을 들게 한 부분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저는 나는 솔로를 통해 세상의 선과 악을 경험했습니다. 그것이 저희 사회성 결여라는 것을 인지했습니다. 사회적 지능이 낮다는 것도 함께요. 하지만 제 소신껏 살고 싶습니다. 말투와 행동이 공격적이고 예의 없어 보이셨다면 제가 왜 특정 인물에게만 그렇게 했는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자초한 일이기 때문에 책임지려고 합니다. 나이 불문하고 제가 당한 편집 관련 부당한 모든 일에 대해서는 사과드리지 않겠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방송에서 십 기 정숙과 십 기 영숙의 불화가 비춰지기도 했는데요. 방송 전 정숙은 십 기 영숙과 흑김, 미스터 박을 모두 언팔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방송 후 정숙은 영숙을 다시 팔로우하기도 했는데요. 흑김과 미스터왕도 언팔했으며 십 기 영자와 흑김이 언팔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또한 십육 기 영자와 미스터배가 형커라는 썰이 있었는데 미스터배와 십육 기 영자는 모두 이십이 기 영숙을 언팔했고 이십이 기 영숙도 둘을 같이 언팔했는데요. 미스터배가 이십이 기 영숙의 등을 터치해서 십육 기 영자가 열받아 함께 언팔한 것 같다는 의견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스터박과 십 기 영숙도 형커라는 썰이 제기되고 있는데 이 둘도 이십이 기 영숙을 언팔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현재 돌싱사계 출연자들 사이에 불화가 생겨났고 이것이 대규모 언팔 사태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불화설 속에서 돌싱사계의 라방이 가능할지 미지수로 보입니다.